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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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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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이제 해머락이죠, 그죠? 해머락 시리즈. 자, 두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왼손만, 자, 왼손만, 상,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그냥 허리춤에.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왼손을 꼭 맷돌 돌리듯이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살짝 비켜내 주시고, 자, 그 다음, 자, 이때는 이렇게 팔을 조금 더 빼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여자를 보내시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마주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남자가 도시는 건데, 도셨을 때, 자, 먼저 이렇게 도시려고 하지 말고 일본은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손을 여자를 딱 잡아서 여자가 못 돌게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 상태에서, 자, 돌아서시면서 여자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실 때 이렇게 손에 여자 견갑골 왼쪽에 오른손 등을 견착하세요. 이런 모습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 바퀴 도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손등으로 앞으로 살짝 밀어서 여자를 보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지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 못 돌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오른손은 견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한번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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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